안녕하세요. 보길교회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편 81편 묵상입니다. 본 시편은 이스라엘 민족의 절기에 낭송되었던 감사 예배시입니다. 또한 하나님에 대한 찬양의 촉구와 더불어 과거 하나님께 대한 이스라엘의 불순종의 역사를 회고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기를 촉구하고 있다는 점에서 내용적으로는 지혜시적 성격이 매우 강한 시라고 하겠습니다. 시인은 우리 능력 되신 하나님께 벅찬 감격으로 노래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가 반드시 가져야 할 자세로 자원하는 마음과 하나님을 진심으로 즐거워하는 마음을 강조하여 말씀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요한복음 4장 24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하셨고 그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배하는 자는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벅찬 감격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해야 합니다. 그러한 예배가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는 참된 예배입니다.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역사가 시작된 이래로 하나님에 대한 제사가 중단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린 제사를 외면하신 경우는 많았습니다. 이에 대하여 성경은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다고 하시며 그저 내 마당만 밟을 뿐이라고 지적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 이상으로 하나님께 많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성도들 중에는 주일 새벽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교회에서 살다시피 하며 각종 예배에 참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수요 예배, 금요 예배, 매일 새벽 예배 등 모든 예배에 빠짐없이 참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는 대단히 귀한 일입니다. 세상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보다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다만 문제는 그러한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냐는 것입니다. 세상에서의 우리의 삶이 빛과 소금으로 살지 못하고 부패하고 타락한 삶을 일삼으면서 예배만 열심히 드린다면 마당만 밟는 일이 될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19 팬데믹으로 대면 예배가 제한을 받고 있는 것은 어쩌면 형식적인 예배, 맘몬이 우상이 된 타락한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참되고 진실한 예배 회복을 위해 주님께 엎드리고 회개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진정 하나님을 기뻐하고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감격하는 마음이 없다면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강수 같은 기름을 드릴지라도 그 예배는 실로 무익한 것일 뿐입니다. 하나님을 전심을 다해 기쁨으로 찬양할 것을 촉구하던 시인은 이제 하나님께 찬양을 올리는 자들을 향하여 출애굽 사건을 상기시키며 이스라엘의 불순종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불순종의 결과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에 강팍한 대로 내버려 두는 것이요, 또한 그들이 임의대로 행하도록 방기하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말씀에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마음이 굳은 상태에 내버려 두시어 잘못을 깨닫지도 뉘우치지도 못하도록 하신다는 것은 징계나 훈계보다 더 무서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는 하나님이 더 이상 함께 하시지 않는 것으로 이렇게 버림을 당한 자는 회개할 기회조차 갖지 못한 채 결국 파멸에 이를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끝없이 불순종하는 자들에게 이와 같은 형벌을 내리십니다. 수많은 악인들이 자신들의 꾀와 계략을 따라 이 세상에서 잘 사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나 그들의 결국은 멸망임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이 비록 범죄했을지라도 회개하고 다시 당신의 품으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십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속히 징계를 거두실 뿐 아니라 그 손을 돌려 성도를 대적하는 악인들에게 돌리십니다. 그 결과 성도는 위기에서 벗어나 평안과 승리를 누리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참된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큰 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